시작.
안녕하세요. 태양이 승준이에요. 오늘은 이 물건을 한번 뜯어볼게요. 자, 먼저 설명서와 끝장. 여기 오늘의 주인공이 있어요. 아빠 꺼내주세요.
네.
뭔가 생각보다 많은데 꽤. 에이자, 으짜. 어떻게 뜯지? 아빠 이거 안 뜯어주면 어떡해요?
가위가 필요할 것 같아요.
가위가 어디있지? 승준아, 너 가위 갖고 와. 어, 알겠어. 승준이가 가위를 가지고 오는 동안 전 쓰레기 정리를 할게요. 가위가 없다. 왜 없어? 저번에 많더만. 어디? 나 보러 가야겠어. 진짜 없는데. 와, 진짜 없다. 그 많던 가위 어디 갔어? 아빠 뜯어줘.
아빠가 가위를 주도록 하죠.
뜯어줘, 뜯어줘. 뜯어줘, 뜯어줘, 뜯어줘.
이런 진짜 가위가 없네.
이렇게 맨몸. 아빠는 맨몸이야, 맨몸이.
자, 아빠 이 가위로 그러면 위험하지.
<laughs> 음식 가위를 왜 써?
어른이 쓰는 가위로
왜 음식 가위 왜 써? 음식 가위 왜 써?
싹둑, 싹둑.
이제 내가 할래.
잡아보세요. 비닐을 잡아보세요.
응.
양옆으로 잡으세요. 싹둑, 싹둑 됐습니다. 이제 뜯어보세요.
응.
밑에 아빠가 해줘. 해줘, 아빠가. 응?
아빠가요?
아,
그럼 아빠가 잠깐 도움을 주도록 하죠. 자, 빼볼까요?
건전지.
자, 빼볼까요?
묶여있는데?
자,
여기
뺐어요.
묶여있어.
네, 그걸 풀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한번 풀어보시겠어요? 두 개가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이렇게 반대로 돌리면 될 것 같은데요.
아빠가 했다.
자, 여기도 또 반대로. 자, 됐습니다.
또 묶여있어.
어떻게 할까요?
비닐에 묶여있어요.
비닐을 찢어야 될까요? 아니면 나오지 않을까요? 한번 잘 나오게 해보세요.
여보세요? 아들, 집이야?
나 찢고 있는데.
어, 그래서 뭐지? 밥상 차리는 남자.
이제
어, 니는
자, 이렇게 있는데요.
집이가
자, 먼저 설명서에는 이 조립하는 거와 어떻게 하는지가 되어 있고요.
저녁 먹었나? 뭐 먹었어?
이 설명서는
반찬이 있나?
의식이나 그런 걸 하는 거가 적혀 있네요.
몇 개까지 있다고, 그게.
일단 이거를 그냥 봐서 모르겠고요. 한번 시험을 해봐야겠어요.
요새는 뭐, 소방이
아빠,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빠 아직 설명서를 못 봐서 모르는데.
엄마, 내가 나는 벌써 봤다.
뭐 집에서 사는 아야야.
아빠, 봐. 자, 이쪽.
잘 어,
저는 이걸 볼래요.
아직 안 나오고
우와, 이거 맛있는 거 많다.
한의원에 요 갔는데 예, 침 날마다 침을 줘.
튀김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뜸도 뜨고 다른 초파도 있거든.
그런데 이거 어떻게 조립해요?
뜸도 떠주고 그가 아픈 자리하고 연결된 데 발끝이라든지
아, 그리고 이거 꺼낼 수 있다는 게 저 박스에 보이는데 이거 어떻게 꺼내요?
자, 이 다음부터는 엄마가 이제 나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엄마 나오세요.
또 한의원은
엄마 타임.
네, 그럼 좀 이따 촬영하겠습니다.